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 21절 함께 읽습니다. 14절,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어도다. 부활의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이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우리 신앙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놀랍고 또 그 누구에게도 일어나지 않은 일이었기 때문에 교회 역사 속에서 가장 많이 도전받고 또 현대에 이르기까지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신앙이기도 하죠. 당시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보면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사람의 말은 악성 종양과 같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얘기는 그만큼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반박하고 그것을 믿지 못하게 하는 논리로 무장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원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신앙에 우리가 견고히 서는 것입니다. 믿으시죠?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셨어요.
오늘 보면은 하나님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라 라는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말씀을 분별해서 사도들로부터 전해온 이 말씀들 안에 우리가 견고히 서는 거예요. 디모데는 특별히 속사도라 그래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정리하고 보존해야 할 그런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마 예수님의 그 11 제자와 이 사도 바울의 이 가르침들을 그 다음 세대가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그러면 오늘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이 디모데에게 당부한 것처럼 속사도, 그리고 그 사도의, 그 속사도의 또 사도들, 그러니까 수많은 이 목사단들에 의해서 말씀은 정교하게 보존되었고, 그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신 일들, 복음서에서 우리가 만나죠. 그리고 그것의 의미, 그걸 우리는 서신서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금 우리에게 재해석해주는 신약의 눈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는 끊임없이 듣고 배워왔다는 거죠. 이러한 후메내오와 빌레도 같은 사람들의 이 거짓된 말씀에서 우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그 이단 천국이라 그래요. 그 사이비들도 많고, 그런데 우리나라 그 이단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말씀에 대한 왜곡에서 나온 이단들이 많다는 거예요. 구원파도 그렇고, 또 요즘 난리치고 있는 신천지도 그렇고, 이게 왜 그런가 생각해 보는데요. 우리 민족의 성향과 비슷합니다. 세계 모든 나라에 복음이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말씀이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선교사가 들어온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거예요. 마가복음이라는 것이 제일 먼저 번역이 돼서 그게 들어오는 거예요. 청나라에 갔던 사람들이 들고 들어와서 읽는 거예요. 이미 선교사들이 들어왔을 때는 이미 우리는 말씀에 대해서 알고 있는 민족. 그만큼 이 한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공부하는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 아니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우리는 공부하는 게 좋아요. 왜 다른 나라에는 장로교가 이렇게 번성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유독 대한민국에는 장로교가 가장 교세가 크거든요.
장로 조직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장로교가 가지고 있는 정교한 신학, 여러분들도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칼빈이라고도 얘기하고 깔뱅이라고도 얘기하고 그런 사람이 장로교의 창시자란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개신교 신앙의 개혁신앙이라고 그러는데 신앙의 틀을 잡아놓은 그 기독교 강요라는 아주 엄청나고 위대한 책을 써서 신학의 모든 것, 바울 사도 다음으로 신학을 굉장히 정교하게 세워놓은 그런 사람. 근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향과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굉장히 학구적이거든요. 알기를 원하고 배우기를 원하고, 그래서 그런 얘기 많잖아요. 그 토마스 선교사를 대동강에서 이렇게 순교시킨 그 병사가 마지막으로 토마스 선교사가 주고 간 성경책이 질이 좋잖아요. 우리도 지금도 이렇게 질이 좋잖아요. 옛날에 우리는 흑담에다가 흑벽을 바르고 거기다가 이제 창호지 같은 걸 이렇게 붙여서 썼는데 얼마나 종이가 좋아요. 그래서 이걸 다 찢어서 도배를 한 거람, 도배를 했어요. 근데 또 방바닥에 누워서 이렇게 보니까 글씨가 보이잖아요. 읽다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향이 그렇다는 거예요. 신천지에 왜 많이 빠져요? 말씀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들이 신천지에 빠지는 거예요. JMS에 빠진 이유도 그런 거고 구원파에 빠진 이유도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향상 우리는 말씀에 대해서 깊이 공부하고 알고 싶고 더 정교하게 말씀에 무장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죠. 그래야 된다라는 거죠. 목사님들이 전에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 하신 분들이 더러 계셨어요. 더러, 많이는 아니고 더러. 성도들은 많이 가르치면 안 돼. 그럼 대들어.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요, 말씀에 대해서 더욱 정교하게 무장되어야 돼요. 말씀을 더 읽으시고, 우리 교회 더 성경 공부하는 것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는데 인원에 비해서는 목사 수가 딸려요. 저도 뭐 말씀을 연구해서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주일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 설교 뭐 5번씩 하고 그러면은 사실 힘들어요. 이렇게 따로 연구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고, 제가 그 교회, 이런 교회 이제 강의 다닌 것들이 이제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사고 뭐 이러는 과정에서 이 자료들이 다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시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는데 어저께 이사를 하다가 한쪽 귀탱이에 이게 있는 걸 딱 발견을 했네요. 제가 할렐루야, 이 보물을 찾은 거죠. 저는 보물. 그래서 집을 다 팔아서 뭐 사듯이 우리가요, 저는 그런 걸 좋아하고 나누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 물리적인 시간이 여력이 제가 없어요. 여러분 설교 제가 이렇게 준비하는 거 그냥 뚝딱 해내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새벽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전날 종일 묵상을 합니다. 어려운 거예요. 하지만 해야 되는 거예요. 정교하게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고, 그래서 이단 사설에 넘어가지 않도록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삶, 그 사역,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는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고 무장해야 돼. 거기에서 우리 힘이 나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는 힘은 말씀에서 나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도 뭐냐면 말씀의 신앙으로 돌아가야 돼요. 너무 시끄러워. 너무 쓸데없는 얘기들이 많아요. 그런데 현혹되지 말고 사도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목사님들이 목숨을 걸고 지켜왔던 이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고 배우시고, 요즘 유튜브에 얼마나 많은 좋은 있어요. 근데 아무거나 듣지 마시고 딱 봐서 한 번씩 물어보세요. 이거 괜찮아요? 좋은 것들 많아요. 좋은 목사님들의 강의들도 되게 많아요. 많이 들으셔야 돼요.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못 가르쳐주면 좋은 목사님 거라도 배워야 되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묵상, 이렇게 무장해야 된다. 올바르게 분변한다라는 말이죠. 이거는 장인이 그 선을 근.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 그 항아리 공장이 있었거든요. 학교 갔다 오다가 이렇게 가서 보면은 항아리 만드는데 정말 대단해. 이렇게 선을 이렇게 슥슥슥 그리는 것 같은데 항아리에 굉장히 예쁜 모양들이 쫙 새겨주고 막 이래. 이게 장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올바로 분변한다, 올바르게 분변한다는, 우리가 그렇게 말씀에 대해서 정교하게 쓱 걷는데도 말씀이 촥 쓱 걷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촥, 이런 것들이 나타나도록 우리를 계속 무장을 해야 돼요. 아예 내가 무슨 평신도인데. 아닙니다. 이 시대는 깨어있는 말씀으로 무장된 한 사람이 필요한 그런 시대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견고한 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둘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어제 우리가 말씀을 묵상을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견고한 터와 같아서 우리가 그 말씀 안에 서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아요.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인치신 도장을 찍으신단 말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세상을 심판하시잖아요. 그 전에 하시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이마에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넌 내 거다라는 거죠. 넌 내 거다. 한 번 택하신 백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구원의 그날 반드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이게 인쳤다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확신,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라고 얘기하죠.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를 손바닥에 새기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일이 이름을 기억하시고 당신의 손바닥에 새기시면서 우리 이마에는 하나님의 도장을 다 찍어주고 계시다는 거. 우리는 결코 무너지지 않아요. 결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아신다 그래요. 아신다라는 것은 내 속속들을 다 살펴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고 말씀을 하세요. 오늘 내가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나의 약함은 무엇이고 나의 강함은 무엇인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는 것만큼 우리를 견고하게 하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게 어디서 와요? 말씀에서 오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묵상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는구나 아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불의에서 떠나기를 원하신다. 거룩한 삶, 이 시대와 구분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 되게 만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정갈하게 지켜가는 것 또한 하나님이 귀 쓰시는 모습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귀 쓰시는 사람은 세상의 어떤 질과는 관계가 없다는 거죠. 어떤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어떤 집에는 뭐 질그릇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준비된 사람, 깨끗한 그릇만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 전원일기라는 화요일 날만 했던 드라마 혹시 아십니까? 거기에 그런 장면 하나 나오죠. 그 누구지? 그 회장님 집 옆집 사는 일용이네 어느 날 그 고물상에 지나가다가 그 물가에 있는 그 요강단지 같이 쓰는 거 뭐 이런 거 갖고 이거 좀 나한테 그냥 달라고 그러니까 가져가시오 뭐 그렇게 됐는데 그게 굉장히 그 귀한 보물? 그리고 갑자기 요강단지가 이렇게 보물이 되었고 이렇게 모여주시네 이런, 그렇죠? 정말 중요한, 모르면 우리가 갖추지 않으면 그렇게 쓰임 받고 금그릇도 개밥그릇 되는 거고, 그렇죠? 금그릇이 거기다 개밥 주면은 개밥 그릇 되는 거고, 질그릇이랄지라도 하나님이 쓰시면 보배로운 그릇이 되는 거죠. 내가 누구냐, 어떤 형편이느냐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오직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지켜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귀히 쓰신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보배 같은 그릇이 되기를 원해요. 보배를 내 안에 담으면 내가 보배 그릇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게 담으면 예수 그리스도에 인해서 내가 보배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보배로운 그릇들이 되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 중의 복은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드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실 때 언제든지 응답하는 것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복을 다 누리는 우리가 되되 무엇보다도 말씀으로 무장되고 말씀 안에 견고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